것들이 오늘 몇 놈 있었어요.
지금 두 가지 좋습니다. 근데 그게 이걸
세모당 애들.
대표님이 철로 안 나왔다는 거 저도 이해가 안 가요.
아, 세모당.
왜 정신들을 못 차냐 이거예요.
세모당은 세모당 벌써.
하느님 그만 괴롭혀.
어? 그 따라가야 돼.
하느님 그만 괴롭히라고.
제가요, 하나님하고 만나면서
그러니까 제발
그래도 거기까지 온 게 그분들이
싸운 적이 없어요. 왜?
아니까 그만 괴롭히라고.
지금까지 온 걸 우리 애국당에 군대 참석하는 거에
여기 땅님 가게 숙소예요.
온다는 거예요.
자, 여기가 오백이 호인데요.
온다는 게 아니에요.
나라 좋은 대표님이 왜 거짓을 안 하는지
나는 여기 처음이거든요. 방이 엄청 커요. 엄청 커. 이렇게 넓은 데다가 이게 복층이라서,
이게 그분들이 근데 국민의 공문령에 있어.
자, 계단이 또 있죠. 계단이.
공문령에
계단이 있어요.
실행하면 돼요.
펜션 아니에요.
근데
<laughs> 서울 영등포구 구로동, 구로구, 구로동에 무슨 펜션이 있어요.
오늘부터 이래요. 오늘의 메인이고 대한애국당이 용기는 힘들고 마음은
자, 옥상, 다락방도 있어요. 다락방. 마가의 다락방. 자, 잠자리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과정은 중요하고 결과는 중요하죠.
한 백 명은 들어오겠습니다. 백 명은.
그 태클은 영원히 그건 역적들이에요.
자, 에이, 뭐지 이거?
육사가 아닌 방위가 아닌 그걸 누가 그거도 망한다는 자체가
예. 이 모자이크가 꼭 교회 같은 분위기예요. 천정이 높아가지고 너무 좋죠.
대한민국에
여기가 내 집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근데 결국 조은희 대표님이 뜯었어요.
아무리 저는 속이 때요.
그건 뜯은 거예요.
자, 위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거기다 근데 그 마지막에 그거만 캡처하고 그거만 영상으로 우리 애국당 당원들한테 알려줘요.
나도 아만존 방송 보고 있다가 골목대장님이 어, 너무 좋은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방송을 바로 열었어요.
오늘 굉장히 이때까지 마지막에 그 멘트는 그건 최고예요.
그쵸? 여기 이제 나, 어, 난간 어, 이렇게 보호막이 있어가지고 괜찮아요.
거기는 칼이 들어있고 공격이 들어있고 이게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장군 정말
갈까요? 광화문 갈까요? 가지 말까요?
우리 골목대장님을 어, 연단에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중요한
내가
이겼다 이겼다라.
거예요. 만약 같은 게 아니라
알아요.
나는
이거 다시 돌리려고
그 거기에
당신만 모든 사람이
우리들에는
결의를 우리
예
메시지. 그게
나
모든 좋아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님의 메시지가 조원진 대통령 메시지라고.
잘못된 것도 알아야 돼.
우리가 모르는 어?
그래서 그분들이 인정한다고.
매주 매주
아, 나 자야 되는데 잠도 못 자고 이거 어떡하면 좋과. 아유, 피곤해. 머리도 아프고. 오늘 너무 많이 소리를 질렀더니 머리가 띵띵합니다.
매주 조원진 대통령 우리가 모르는 상황에서도 조원진 대통령의 메시지가 맞는 거예요.
결국은 대나무도 끝까지 벗어납니다.
우리가 지금 삼분의 일은 이긴 것 같습니다.
그거를 발표를 안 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대한애국당이.
시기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한 번에 조지자!
잠 못 잘 것 같아, 진짜.
이런 시기가 있는 거예요.
내가 반말 조금 놔도 되죠?
저 아줌마 자꾸 찍지 마세요.
아 당연하죠.
화성에
왜 이렇게 자꾸
아줌마.
아, 찍지 말라고. 안 찍어요. 나 거기 찍는 거 아니에요. 여기 밥상 찍어, 밥상.
아, 그 인터넷 하는 거예요?
밥상, 밥상.
아줌마 하지마, 아줌마.
무조건 반말로 하면 여기 하늘에서 좋아요.
아유, 아직 처녀를 가지고 아줌마라는.
아, 치크차에서
아니,
처녀,
가면 안 와.
아니
처녀.
그런 식으로 안 하고,
여기서도
그럼 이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천연지 아닌지.
내가 얘기하는 건 반말이 들어가야
아직 결혼 안 했는데 처녀지.
네.
이해를 하는
누가?
아유, 처녀를 가지고 아줌마를.
누가? 난 총각이야, 총각.
아니, 칠 분에 칠, 아이,
우리는
아빠님하고 간혹 가다가 이제 반말을 해요.
내가 생각이 없어.
우리는 우리는 저거 사고장에서
딱지는 뛰었겠지, 딱지는.
뭔
친구랑 반말이면 죽어갖고
아니,
아, 근데
애들을 얘기하는 입장이라서
아니, 내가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갑자기 딱지가 왜
채팅창에서 반말 부르면 내가 바로 지적을 해요.
많이 먹었어요.
나와?
아, 네.
칠 분만 나가는 거야?
아니, 내가 딱지를 잘 쳐요.
마음님이 초밥을 많이 포장해 오셔가지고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럼 여자도 거기
동지는 나이를 떠나서 만난 거기 때문에 최대한 존중을 하고
여기, 여기 무슨 날,
참.
웃는 그대로 하고
오늘, 오늘은, 오늘은 대한애국당이, 오늘은, 오늘은 대한애국당이 승리하는 날입니다.
그래, 그래, 그래.
맞습니다.
이겼어!
자, 대한!
만세!
하면서 손 좀 따르려고 그랬구만.
야, 우리는 그 경찰서 구속돼도 즐거울 거야.
<laughs> 구치소 들어가도 우리는 행복할 거요. 구치소가 감 믿어.
그러니까,
나이도 포함 있어?
여기가 어디냐? 펜션이네요.
오늘 엄청난 승리.
<laughs>
진짜, 아니, 펜션도 너무 좋아.
나이도 포함 한 명이야?
예.
라이더 오빠는 몸만
시간이 까지
예?
근데 여기에 또 구심점이 또 바뀌면, 저, 그거는 뭐라고 그러지?
사장님이
하지마, 대한장님이.
아, 대장님.
아직 업로드가 안 돼서 그럴 거예요.
여기가 또, 이게 즐겨주시고, 이게, 또, 또 이렇게.
이게 몇 분짜리지?
네.
아, 이거 아까 거기 먹방 그 집에서 찍은 거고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저기 하나는
힘 못
아,
숨겼어요.
그때 공개
아,
예?
시장으로 통화합니까?
지금
공개 시장으로 통화해요?
아, 감사하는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개 시장으로 통화합니까? 네, 그래서 네, 가져가지고
여기는 감사하는 방송입니다. 우리 사기탄행님 선생님께서 청개구락지 방송에 들어가서 실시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당원이라면은
방송이 안 뜬다고? 자, 감사하는 방송입니다.
대통령이 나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우리 노동과 우리 어?
돈으로 땡기는 건 아니지. 마음으로 땡겨야지.
이거 저건
저분 찍지 말고,
같이
중앙이네.
저분 찍지 말고.
투쟁하는 그 유튜브나 이런 사람들은
내가 내일부터
그럼 어디 찍어요?
같이 가고 지지하고
한 십만
찍고,
후원하고 후원해줘야 되는 거야.
구독자를 해볼까요?
이쪽으로 찍어, 이쪽으로.
그리고 첫째는 뭐냐?
아, 사기탄행님 들어오실 거예요.
제일 먼저는 대한애국당 티비를 구독을 해야
오늘
사기탄행님이 아, 청구를, 청개구락지 방송에 들어가가지고
돼요. 그게 구심점이에요. 당원이라면은 내
명이야.
실시간 방송이 왜 안 뜨냐고 그러더군요.
삼천 명이야. 근데 나중에 보니까 조회수가 사수가
까먹었다.
네, 사기탄행님 어서 오세요.
이만 이천,
볼륨을 좀 줄여주세요, 선생님.
아니, 이게, 이게,
아, 무슨 왜?
아, 시청자 두 명입니다.
추가해요? 아, 추가해요.
네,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손가락이야.
해보라, 해보라.
아니, 들어가시겠다.
아, 오늘 집회의 상황을 보면 정말 어, 어떤 큰 사건, 사고가 일어날 듯 말 듯 일어날 듯 말 듯 굉장히 막 가슴 졸이며 행진을 했는데요.
아, 니가
근데 그거,
그래도 무사히 마쳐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리고, 음, 우리 대통령님 속히 나오셔서 청와대 지켜주시고
아이고, 들어와라, 들어와라. 아이고, 들어와. 처음에 또
그,
대한민국 다시 한번 재건할 수 있도록
아니, 그, 우리 대화인데.
그러니까, 간이 맞잖아.
아, 간절히 바랍니다.
한 명이
네, 라이더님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간이 맞, 간을 맞췄네, 간을.
감사합니다.
간을 맞췄어.
맞네.
형,
간이 맞잖아. 아니, 간이 맞잖아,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저.
만드는데 거기는
나머지 누가 하면 돼?
이게, 더 감아들라고.
아니 거기는 거기는 우리나라 나라
아니, 선글라스 끼고, 선글라스
정신 쓰면 간이 안 맞아.
아니, 내가 내가 돈 집어다가요, 우리 깨우는 씨발
선글라스 끼고, 뭐? 장아찌 주는.
내 방은
이십만, 이십만 구독자야.
네, 좋은 꿈 꾸세요.
내가 보니까
유튜브 보여줘서 아이콘 갑시다.
알았어? 문민이 알겠어? 구글에다가
내일 보여줄게, 내일.
우리
내가 돈 집어넣고
내일 보여.
내일 보여주자고.
깨우는 씨발 구독자를 늘려달라면서 십만 원
내일 내가 보여줄게. 내일 보여줄게.
그래서 뭐 할게요?
근데 왜
그리고 내 유튜브 보면은, 아니, 내 유튜브
근데 늘
형님, 우리 알겠죠?
보면은 내가 그냥 안경 쓴 게 보여. 내가 눈이 나빠가지고 안경 쓴 게 있어.
원래 내 생각한 거예요.
그래, 그래, 그래. 전중해줘야 돼.
이것도, 이것도, 저 안경, 저 렌즈 그거
아니 우리 애국당 유튜버들 중에
아, 도수리, 도수리.
들어간 거예요.
제일 부자재로
오케이, 오케이. 도수리 선글라스.
그래서 내가 이걸 주면은 안 보여, 앞에가.
거예요.
아, 나,
딴 사람들이.
어, 구독자 중에서
우리는 그런 걸로 따지면 안 돼.
구독자?
내 눈이 별로 안 좋아.
구독자 내가 구독자 한 백만 넘을까요?
아이 그게 아니라 딸!
야, 아까 말했다. 아이, 자,
근데
뭐, 대, 대, 대기는
문사.
우리 국장님, 구독 국장님이야?
뭐래. 하고, 하고 해, 하고.
아,
우리 골목대장님을 연단에 한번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사람은 진짜 내가 좋은 말씀,
집회 때. 정말 정답을
그때는
내 중에 뭐가 있나?
말씀하시고. 네, 쌀님, 어서 오세요.
진짜.
너무 돌아다니고 이거는
항상 내 일본에서 걱정이야.
아, 라이더님은 지금 이제 잠자러 들어가셨습니다.
이게 보면은, 다 보여.
근데 나가지는 않았는데 신사님
흑백이 다 보이고 내 누가 권리가 정기소득해야 되지 않아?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양말이 구멍이 나네요, 요즘.
그러니까 일본 정부에다가 이것도 다 열어주라고.
그러니까 아베가, 아베가,
행진 딱 끝나고 나서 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아, 양말이
그러니까 아베가 지금 정신을
어.
구멍이 나요.
못 차려. 이거 왜 이렇게 왜 북한하고 지가 뭐 일본 뭔가 이익을 좀 보려고 북한하고 우리
오늘은 두 군데가 다 구멍이 났고 아침에 꿈에 신고 왔는데 또 구멍이 났네요. 그만 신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우리
협상하든 잘 아니 욕을 못하니까.
그러니까 아베는 욕할 필요 없어. 아베는, 아니, 내가 아베를 응원하는 게, 아베는 일본에 대한 그거를 가야 돼.
아, 어제 삼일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 조지는 거야.
자, 앞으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구출을 위해서 더 힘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맨날 앞에서 애들이 한국이랑 공유하자. 맨날 대화하고.
아, 대화를, 어, 곰장님 옆에 계신데 대화를 같이 해라.
엄마.
아, 국장님이세요?
대박 뉴스라는 티비가
아, 이게? 나는 남자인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야, 아니, 여태껏 몰랐어?
곰장님 옆에 계신데.
어.
어.
국장님이 난,
야, 내가, 내가 우리 국장님 사랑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나 그 남자인 줄 알았는데, 근데,
근데 결국은 남자가 아니고
니까하고 곰장은 남자로.
아니, 희망봉도 있고, 뭐, 몸이 많잖아요.
오늘 우리가 백천을 넘겼는데,
제 발이 커서 그런가 봐요.
왜냐면 지금은
아직도 지금에서야,
잘하고 있어.
지금 놀다 누구 죽었나 안
젊은
와,
같은 소리야.
근데 내가 아까 그랬잖아.
양말이 싸구려라 그런가 왜 이렇게 구멍이 잘 나는지 모르겠네요.
잘
구멍 난 거 보이시죠? 하얗게.
아니, 아니, 지금은, 아, 지금은 알아요.
여기도 구멍 날라고 그러네.
아, 테스트 하는 거예요?
공부하니까 구독자 수가
한번 해볼까요?
어제 발톱도 깎았는데.
이렇게, 우리 우주서부터, 우주서부터, 아, 우주서부터.
아니, 아니, 다른 사람이 얘기하기 때문에 얘기할 수 있고.
진짜요?
아니, 지금
아, 걸어서 걸어서 내
아니, 아니.
어.
금방은 몰라.
거야.
금방은 모르고,
이만 예수만
네.
금방은 모르고,
살고 여기가
지금 이곳에 계신 분들은 음,
우리가 몇 번 더 만나야 돼요.
얼마나 되는 건데.
이게, 저도, 저도 그랬어요.
부산에서 올라오신 은하수님, 곰짱님,
근데요,
저도,
곰짱님 이모님, 그리고
유튜브하면 나는 지금도 그렇지만 나는
예?
악바리님, 실프님,
어떻게
어, 그러니까.
골목대장님,
아, 신경 쓰
좋아져.
어, 또 이지쿵님,
구독자
왜
멍님, 땅님, 사기타냉님, 감사할머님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그리고 손잡고 뭐, 문제 생긴다.
아, 아까 이 차 아, 식사할 때는
내가 팔단까지 뛰었어요.
자,
음, 단추님, 둘리장군님, 능수버들님, 아, 하루살이님 같이 계시다가 이제 가셨어요.
근데 억지로 뛴 거 같은데 싫은데? 방금 뛴 거 같은데? 아니야!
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 매일에서
부러우면 지는 거야.
이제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들은 내일 서울 구경 좀 하신다고 해서
계좌번호를 내고
나는 유튜브 하면 당당하게
이제 오늘은 여기에서 일 박 숙박을 하고 어, 내일 이제
야, 좋다.
그럼 내가
서울
우리 그,
중화장하고
아니야,
동대문 시장 뭐
일주일에 한 번씩
말씀
여기저기 가겠죠?
나는 왜냐면
진짜
내가 오늘
난 절대 난
잘하시고,
유튜브라는 걸 유튜브라는 걸 애국하기 위해서 나온 것도 아니고
진짜 말을 진짜 할 만큼 했어요.
다 돈벌이로 왔지?
그러니까,
그래갖고
아니
이제 알았죠?
내가 말이
저도,
유튜브가 생긴
많았나는 후회도 하고
아니, 아니, 그 말이 한마디고, 우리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돼. 돈 벌려고 나온 게 아니고 유튜브야.
피곤하지만 이치에 올라와서 시작.
지금 애국 태극기 시민들이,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똑같은
돈을 벌어 나오는 것도 유튜브야. 불달을 더 넣어야 돼.
그리고 나는
마음이에요.
채 차이가 이해가 안 돼요.
각자의 성과는 다 돈과
그래서 직접 하니까 여러분의 여기 계신 분들이 말에
자기 연결을 해서 하는 게
차이나 나는
남에게 나의 행복을 주는 나는 최소한의 성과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내가
제 말을 기억하신다면은 이렇게 알려주시라고.
세상 성과는
생각에.
네,
이거
오늘 내가 녹음 한번 시키라
들어가셨어요.
나는 무조건 내가 노력한 만큼 돈 안
그러는데 했나 모르겠네.
둘리장군님도
나오면 안 해.
나는 한국에서
개인 사업하시면서 방송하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이 하셨는데, 아,
애국 돈을
저예요.
둘리장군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시기를
안 내고
자, 아니, 아니.
바라겠습니다.
되더라도 매년 효과가 안 나오면 안 해.
둘리장군님이 어, 좀 일이 좀 바-, 너무 많이 바쁘고,
나는 해서 효과가
시간이 그,
어, 좀 여러
나오면 하는 거야. 안
아,
가지 일이 개인적인 그런 집안
없다고
제가 항상 기대하겠습니다.
일, 사업, 이 모든 일들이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이제 방송을
제가 어, 바로
안녕하세요.
이제 음방을 안 하신다고 하셨어요.
이를 마무리를 마무리.
아, 자, 제가 구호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뭐 집회 방송이나 서명대 방송은 시간 날 때 하시고, 이렇게 저녁에 힐링
구호, 구호.
박근혜
방송으로 우리를
대통령
조은진 대표님 화이팅!
정말 행복한 시간으로 만들어 주셨는데, 아, 이제 그 힐링 방송 대신 이제 하시던 일을
화이팅! 조원진! 조원진!
짱 있어!
계속적으로
지금 길게 하면 안 돼. 짧아야 돼.
방송을 못 하겠네요.
김문기? 내가 김문기입니다.
아, 참.
김문기고 알고 알고.
뭐 어쩌라고요?
아니, 지금까지 본인 이름을 밝히지 않으신 분이 왜 자꾸 김은기를 알리시나?
뭐 어쩌라고?
아유, 참나.
김문기는 아무나 좋은 게 아니에요, 이름은.
무슨 국회의원 선거 나온 것도 아니고.
방송 거의 방송.
삼웅, 채응, 이하응, 김문기.
사기타님님 좀 누우세요. 경주김씨.
뭐 자기가 사귀던 여자들 다 되는 거야?
좀 누워 계세요.
예, 많이 바쁘시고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뵀는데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더라고요.
이,
이하늘이.
그래서 이제 뭐지?
이 땅을
그리고 또, 순이 또 어떻게 할 거예요?
일하셔야 되는 날도 이렇게 또 나오셔서 서명대 가시고 또 집회
아,
제가 말한 내가 얘기를 했는데,
나오시고 그래, 그러셨는데 이제 일이 많이 밀려 있대요. 그래서 일을 음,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근데,
김흥기가 아니고 김응기다. 응.
아유,
응아, 응애, 응애 할 때 응. 자, 김은기님이 땅님입니다. 땅님. 자, 김은기님.
아, 내가 보기에
자, 김은기님.
좌우시간, 시간, 아니, 시청자분들 혼자 일하고 있는 거야.
김흥기님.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시청자가 왜 없어요? 세 명이나 있는데.
아니야, 너무너무
방송 안 해고
햇살님도 들어왔어요. 햇살님도.
햇살님 누구야?
김흥기님이 아니고 김은기님입니다. 김은기.
웅, 웅기 수코등자 아니고
김은기가
아,
은기.
웅가랑자요.
아, 똥 쌀 때 응가, 똥 쌀 때 응가.
은기, 응아 할 때 은기, 땅님. <laughs>
그렇지.
널?
다른 사람은 똥쌀 때 응 해야지.
그게
응애 하고 태어났죠.
아니, 간장에 어느 뭐 자리 하나 없어요?
네.
어,
어, 땅콩님
가끔씩 웃기지.
김일홍 없는데요?
반가워요, 동지님들.
네, 지금 말씀하시는 분 모음님입니다.
반가워요, 동지님들.
이거
<laughs>
아, 경남이나 뭐
박길보님, 모음님입니다.
하얀 나비.
하얀나비님. 하얀나비, 모음님, 박길보님.
뭐마, 뭐마니.
네.
그렇지.
동명 일 인입니다.
어? 자기, 이게 뭐야?
내가 얘기를.
아, 여성님들은 여기 우리 은하수님, 은하수님,
그래서, 구독자
뭔 소리야?
옆에 누니, 언니.
수가 다른 게 아니라,
그리고 여기 우리 곰짱님.
아니 뭘 왜 찍는데?
곰짱님, 은하수님, 곰짱님, 이모님.
있는 사람들.
감사하는 분님.
햇살.
아, 원래,
됐죠?
부모님이 환자세요?
햇살이 아니라 짱, 짱은
누가 햇살 짱아요?
우리 고유의 이름
짱아가 저기 한국에 있는 애?
예, 우리 김은객님은 형님은 아, 왕기고 그 다음에 은기, 그 다음에 동생은 북이래요.
고순이다. 우리 고유의 이름 고순이다.
더.
세고 이거 아니고
형님.
둘리 보고 있나?
이게 옛날에
아, 네.
둘리 보고 있나?
어르신들이 신발을 많이 했어요.
네?
그 마운드?
네?
둘리 보고 있나?
근데 대한민국에 아마 신발을 처음 할 겁니다.
둘리 주무시겠죠? 이 밤에 누가 봐요? 네, 알겠습니다.
마운드.
삼 개월 동안 안 한다는데?
어르신들이
자, 은기형 왕기는 왕왕왕왕 하면서 태어났대요.
또요. 뭐라?
은기는 응 하고 하고 태어났어요.
한 사람 하더라도
그 다음에 북이는 부 하고 태어났대요.
서로 안 할게.
내가 할 거야, 내가.
아니까 유월달까지 둘리 방송을 하더라도 음악을 안 하더라도
방송을 하는데 음방을 안 한다고요.
이게
둘리가 오빠 안 돼?
왜냐하면 두, 아, 둘리 장군이 일을 열 시까지 하셔야 되는데 일을 그동안 못 하셨잖아요.
그렇지, 그래요?
그래서 일이 사업상 일이 너무 바쁘셔가지고 음방을 못 하신다는 거예요.
진짜
우리 선생님 따님이세요.
그만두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 그만두더라도 본인이
그러니까 좀 나이가 몇 살이에요?
스물아홉
내가 이제 언제부터 바쁘니까 음악을 그만두겠다 이렇게
아유, 피곤해.
자,
자야 되는데.
아니 일곱이나 여덟인데 뭐가 정확해요?
하루아침에 하루 저녁에 다 오늘
확실하게 얘기해. 일곱이나 여덟이나.
그러니까 일곱이나
난 아홉.
그만합니다.
여든이요.
그걸 왜 올렸겠어요?
불러스님, 죄송합니다.
자, 그럼 네 개 합시다.
어떤 놈이
눈이 했다 이거요?
갑자기 내기는 뭐
아니
자,
우리가 뭐
그게
햇살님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
뭐 네 개.
제가 너무 피곤해서 이제 잠을 자야 될 것 같아요.
모내기를 너무 오래 해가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국장님, 다음부터 내 방에
여기는 구로구
선영이
해내 돼.
구로동
참깨물 방송은
네
구로 삼동에 있는 음,
다 따라와.
가가지고
알죠?
목사님
대출하는
아, 숙소입니다.
스트레스
선생님 알잖아.
이번에 국장님이 황금이
목사님 최고.
그러니까
나는 절대 안 하지 마.
아, 제가 너무 늦게 열었어요. 안 열을까 했는데 골목대장님께서 뭐 명연설을 해주셔가지고
나 가면은 욕만 쓰다가
이제
방송을 열었더니 아, 방송 열자마자 또 연설이 끝났네요.
파란 방송을
우리 골목대장님을 연단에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오십
영상에 나를 스트레스 받아.
꽂혀갖고 아까 불러갖고
모우마님 아까 인사했는데. 자, 모우마님, 햇살님이 네,
파란 색깔이 좋은데 파란
누구예요? 햇살?
네.
전부 다 파래요.
백명으로
햇살 확 죽여?
그래서 쓰는 마음이 안 생겨요.
<laughs>
꽉 쳐서?
편으로도 하는 있어요.
그래, 그래서 우리도 아니 제가 얘기하는데
네, 햇살님 보셨죠?
아, 우리
아, 이런
집회나들
우리
정말 똑같이
아니 집회나들이
이분은 특별히 안 좋네.
이십여 개 모여 아니까 술 모여가지고 이렇게 술 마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좀 생각해가지고 파라잖아요. 파라면은 그걸 쓰지 마. 그거 쓰면은
지금
그럼 그게
다른 분들은 안 좋아.
속으로 방송에 내가
그 방은 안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그러잖아요.
<laughs> 모우마님 사살.
준비 사면은 다른 분들이 그러니까 좀 찍고
모우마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동지님들 대접해 주시고 너무 감사해요.
하면
햇살님, 좋은 꿈 꾸시고 또 좋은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방송 그만 접도록 하겠습니다.